안녕하세요, 낭인자파입니다. 예, 지금 이벤트를 보면 뭐 기사의 격돌 있고 고블린 마을 있고 마스터 수도승 있고 얼마 전에 또 의상이 있었었죠. 의상은 제가 따로 뭐 소개를 안 드리기 때문에 예, 의상은 그냥 넘어갔고, 예, 그래서 이번에 추가된 영웅은 동문 퀘스트에서 한 명 있어요. 고블린은 추가된 게 없고, 이제 고블린은 추가를 안 할 건가 봐요. 아니면 뭐 나-, 나중에 계획이 없는 건지. 네, 늘어나는 사람이 저번에도 없었고 이번에도 없죠. 이번에는 예, 베어나데트 이 한 명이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얘에 대한 소개를 좀 드려볼게요. 자, 드루이드고요. 네, 곰패밀리입니다. 그 다음에 패시브로는 강화시, 그러니까 강화 효과나 이론용 중첩을 받았을 때 에이치피가 오 퍼센트 회복하는데 에이치피가 최대 이천팔백사십오예요. 이게 이제 예전보다 최대치가 이제 증가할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엠블렘으로 이십오까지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스탯이 옛날 애들보다 좀 더 높게 나올 수밖에 없고요. 옛날 애들도 뭐 이제 그 제가 소개해드릴 때는 이십까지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걔네들도 지금 보면은 이십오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은 더 높습니다. 자, 공격력은 좀 낮은 편에 속하고요. 방어력도 그런데 체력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다른 애들보다. 자, 마나 속도가 매우 느림이고요. 매우 느림이면은 거의 뭐 일격필살, 적어도 한 번에 이제 전황을 뒤집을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그게 나와야 돼요. 자, 모든 적에게 걸린 강화 효과를 해제합니다. 아, 이거 뭐 좋죠. 선가, 선해제니까. 그다음에 모든 적에게 이백오십 퍼센트의 피해를 줍니다. 이건 매우 느림치곤 약한 겁니다. 모든 적이 다섯 턴 동안 저주받은 그림 상태가 됩니다. 이 효과는 정화할 수 없습니다. 자, 저주받은 그림은 칠십 퍼센트의 공격력과 칠십 퍼센트의 방어력을 받으며 다음 축, 특수 스킬이 같습니다. 제가 이 스킬을 본 적은 없는데 보통 이런 소개라면은요, 아예 캐릭터를 모양, 모습을 체인지하는 거예요. 뭐 좀비 만들듯이. 그래서 아마 저주받은 그림으로 캐릭터가 변할 거고요. 그러면서 원래 스탯의 공격력과 방어력이 칠십 퍼센트로밖에 적용이 안 될 겁니다. 그리고 스킬도 아주, 아주 별도의 스킬을 받죠. 그래서 이제 브레이크 프리라는 기술로 바뀌는데 매우 빠름이고요. 대상에게 이백오십 퍼센트의 피해를 줍니다. 단일이에요. 그리고 이미 공격력이 칠십 퍼센트로 다운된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백오십 퍼센트 데미지 들어가면 되게 약합니다. 육십 퍼센트의 확률로 시전자로부터 저주받은 그림 상태 이상을 제거합니다. 그러니까 시전자가 본인일 테니까 그 저주받은 그림 걸린 애가 이 스킬을 쓰고 저주에서 풀려나올 수 있다는 소-, 소리인데 육십 퍼센트의 확률이니까 재수 없으면 안 풀릴 수도 있습니다. 사십 퍼센트의 확률로. 안 풀리면 다음 턴, 다음, 다음에 다시 기술 쓸 때까지 이 저주받은 그림 상태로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이거는 타이탄이나 신화 타이탄에게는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당연하겠죠. 그걸 바꾸면 안 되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 최소 모든 적을 선해제로 때리는데 중간 정도의 데미지를 입히고 그 한 턴 이상을 바보로 만들 수 있죠. 완벽한 바보는 아니고요. <laughs> 그냥 중환자, 중환자 정도로 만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의 제구실을 못하게 만들어 놓고 걔네들이 그나마 풀리면 다행인데 못 풀리면 다음, 다음 스킬 쓸 때까지 계속 중환자 상태인 거죠. 이렇게 봤을 때 맵바쟁에서는 굉장히 좋을 거고요. 매우 느림이, 매우 느림이 의미가 없으니까. 근데 맵바쟁이 아니어도 어, 방덱에는 세워둘만 할 것 같아요. 키워서. 체력이 높, 높으니까. 어쩌면은 공덱에서도 쓸모는 있을, 공덱에서도 충분히 쓸모는 있습니다. 일단 선해제로 공격을 하는 데다가 그 적이 아무리 강해도 일단 중환자로 만들어 놓기 때문에 그 이게 해제가 안 되잖아요, 중환자가. 그래서 중환자로 만들어 놓고 스킬을 쓰기 시작하면 죽어나갈 겁니다. 왜냐면 방어력이 칠십 퍼센트밖에 안 돼서 녹을 거예요. 거기에 그걸로 때린 다음에. 그래서 얘가 매우 느림이긴 하지만 네, 일단 스킬을 쓰기 시작하면 얘가 먼저 쓰고 다음 아군들이 스킬을 쓸 때까지 버텨줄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적이 너무 약해서 예, 아군들이 스킬, 스킬을 모을 때까지 그 좀 여유가 생길 거예요. 그래가지고 베어나데트가 때리고 나면 아마 적 누군가는 죽었을 거고, 왜냐면 얘가 여유, 얘가 스킬을 쓸 정도까지 되면은 전투가 중반은 돼, 최소 중반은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 적들 누구는 죽었을 거고 누구는 반병신이 됐을 거고, 그걸 나머지 다른 애들이 처-, 처리하면 됩니다. 베어나데트가 얘만 혼자 살아남아가지고 두 번 처리하기는 힘들어요. 왜냐면 얘 매우 느림이라서 맵바쟁이 아니면 그렇게까지 하긴 어렵습니다. 근데 여튼 좋은 영웅이라고 난 봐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저도 뽑아야죠. 아, 여기서는 워낙 안 나오는, 자, 영 점 삼 퍼센트에 일 퍼센트예요. 간판이 일 퍼센트. 여기 간판 나쁘지 않죠. 간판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한테 나온다는 보장은 없죠. 네, 역시 그렇습니다. 아자를 얼마 전에 의상으로 얻었다. 그 의상이 아니라 툰, 툰. 자, 그리고 고블린에서는 아, 바이올렛 포츠는 그렇게 좋다는 느낌 아닌데, 오히려 스크롤비스트가 느림이긴 해도 얘가 좀 더 좋죠. 어, 예, 뽑아보겠습니다. 뭘 고민해. 원래 여기서 마음에 안 들면은 다음에 뽑아도 되잖아요. 근데 <laughs> 진짜 아, 꽝이어도 좀 이런 꽝으로는 하지 마라. 나 너무 마음이 아파. 아, 뭐 그렇습니다. 예. 아, 너무 슬프네. 뭐 지금 이렇게 오성이 남아있는 애들, 아이고 아자를 이렇게, 이렇게 다 치우지도 못했는데 말이야. 예, 이렇게 상황이 이렇고요. 예, 좀 영, 영상이 너무 빨리 끝났는데? <laughs> 자, 저 요즘 레이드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요. 아, 그냥 이런 애들하고 안 싸웁니다. 저는 육천? 육천이면 할만해요. 지금 여기는 파란색 거의 도배되어 있기 때문에 녹색으로 그냥 싸우면 되는데, 어? 이번 퀘스트에 녹색 저거 있지 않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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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모험의 길에서 녹색 다섯 명으로 싸우라고. 어, 딱인데? 야, 자, 졸트. 그리고 얘가 이제 메인 힐러고. 아우, 갤러트. 젠다도 저한테는 까다롭습니다. <laughs> 다, 와, 쉬운 게 없어. 여튼, 녹색으로 싸우라고 하니까, 얘가 뭐였지? 아, 연쇄적으로 작동하는 거. 그러면은, 도바룽이 하나 필요해요. 도바룽 가지고 쟤를 좀 억제할 그 필요가 있는데, 그때까지 제가 되려나? 그리고, 보엔룬트 은근히 공, 공 저기로 좋더라고요. 그리고 필리어스 포그, 실바리아가 원래 그렇게 좋은 애가 아닌데, 보엔룬트하고는 궁합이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 소환수를 만드는 애라서 그 나쁘지 않아요. 보엔룬트는 소환수가 많을수록 세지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 그레이스냐 해터냐인데 저는 그레이스 쓰겠습니다. 그레이스 쓰도록 하고, 어, 요건 이렇게. 그리고 마더는 의상이 날 것 같은데? 음. 자, 그리고 그레이스가 제일 먼저 때려야 되니까, 야, 네가 가라 그레이스는. 자, 이렇게 하고 얘는 공격력을 더 위주로 하고 이렇게 가고. 자, 해보겠습니다. 상대방이 어떤 애냐는 그다지 저기 그 고려를 안 했어요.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음, 가운데로 초록이 올라가고, 어, 좋아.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초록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여기 초록 하나 쭈르륵 올라와 주면 좋은데. 응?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러면 죽죠. 예. 그리고 갤러트한테 얻어맞고요. 이쪽이, 이쪽으로 해서 갤러트를 확실히 죽이는 방법도 있는데 그것도 사실은 괜찮아요. 근데 아, 젠다가 일단 느리니까 저쪽은 일단 무시하고, 예, 확실하게 이쪽을 죽이는 방법을 선택하겠습니다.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거 죽, 안 죽을려나? 에이리얼? 에이리얼이 확실히 죽어줘야 되는데, 에이리얼이 못 죽더라도, 아, 에이, 아니다. 얘가 죽어야 돼요. 얘, 얘만큼은 죽여야 돼요. 얘가 더 셉니다, 공격력이. 이렇게 하고 방어력을 깎은 다음에 네, 죽이겠습니다. 그리고 어, 보겠습니다. 음, 마땅히 할 게 없어. 어? 너 뭐니? 아, 부활, 부활이 있다고? <laughs> 나 진짜, 씨. 아이, 진짜. 아, 뭐야. 아, 젠, 젠다가 너무 빨리 모였다. 큰일 났다. 죽지는 않을 거예요. 예, 죽지는 않은데 너무 아프잖아. 아, 이거 혼자, 혼자 도발로 혼자 맞았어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맞으면 안 되는데. 자, 하겠습니다. 어, 화상, 화상의 힐이야? 부럽다, 야. 저런 것도 있고. 자, 어, 화상, 내가 화상이면 얘, 뭐 하수인이 육백, 체력 육백짜리가 붙었어요. 이게 플로라가, 아, 플로라래. 실바리아가 패시브가 그거잖아요. 화상 상태 이상이 되면은 숲소자 하수인을 소환하는데 에이치피 사십 퍼센트에 공격력 사십 퍼센트짜리야. 달라요, 생김새가. 네. 얘 셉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이득이 있어. 자, 일단 얘를 때려서 죽입니다. 안 죽어? 죽여요. 응, 죽이면 되잖아. 자, 그리고 이제 실바리아를 다시 끝. 끝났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했는데, 음, 이렇게 한 번만 하면 되는 거였지? 한 번만 되는 거였고, 자, 다음. 자, 칠천. 와, 툰으로 이렇게 도배해놓고 <laughs> 못 이겨.
저는 그냥 스트레스 안 받고 그냥 딱 육천, 육천 이하로만 해요. 예, 그냥 얘네들하고 싸우다가 그냥 제명에 못 삽니다. 그 게임 스트레스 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아유 뭐 얘네 강한 애들하고 싸우고 싶지 않으면 제가 저기 뭐야 그 트로피를 낮추면 되는 거고. 근데 오늘은 왜 이렇게 내 트로피가 높지? 이야, 육천이 안 되는데 가운데 사토시, <laughs> 아, 사토리 얘도 무지 세죠? 근데 음, 저 녹색으로 보통 도배는 안 하고요. 이제 평소에 하던 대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는 소환수가 왼쪽에, 소환사가 왼쪽에 두 명이네요. 에론이 뭐였지? 아, 신속한 무지격. 자, 저는 루드위그 쓰고요. 그 다음에 루드위그 옆에다가 밀라디를 놓고요. 그 다음에 끝에다가 백설공주 의상을 놓고요. 가운데 어, 하치코 아니면은 아비아나 이 둘 중에 하나를 씁니다. 뭐 그건 조금씩 다른데 대체로 요렇게 구성을 해요. 마법사는, 아, 뭐지? 그 백설공주가 조금 더 턴이 빨리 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제 제일 빠른 얘를 해줬고요. 자, 보겠, 다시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음, 괜찮을 것 같아요. 반격이 필요할 것 같아요. 하치코 넣기를 잘한 것 같아요. 자, 이제 보겠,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타일을 보면은, 타일을 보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파란색을 저기 구석에다 맞추고 이걸, 이게 맞아? 이게 최선인가? 어이씨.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어, 요, 요까지 운이 좋았지만 사토리한테 한 대 맞습니다. 하지만 도발 때문에 한 명만 맞아요. 네, 한 명 맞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을 터트리기는 좀 아깝죠? 좀 아까워서 이렇게 해서 파란색이 올라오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네, 나왔네요. 파란색이. 자, 이렇게 해서 자, 파란색 맞추고, 뭐야? 뭐지? 계획대로는 안 됐지만 뭐 나쁘지 않아. 자, 사토리한테 또 맞으면 <laughs> 또 맞으면 사토리는 죽지. 네, 사토리는 죽습니다. 자, 다음을 기약하기 위해서 애들 마나를 채워놓고, 자, 어? 반격이 지워졌어. 쟤한테 맞아서. 아, 이 두 명이 지워져가지고 사토리가 안 죽네요. 아, 또 별 희귀한 저기가 다 있네. 어? 데미지 일.
아, 알았어, 알았어. 봐준다. 자, 이렇게 해서 초록색도 올리고. 자, 이, 이거 맞고 설마. 자, 또 일? 어? 야, 너 일 나올 확률이 좀 오십오 퍼센트잖아. 이게 뭐야? 나한테 왜 그래? 어? 아, 갑자기 멘붕 올라 그러네? 얘는 공격을 하고, 자, 반사 데미지 입고, 반, 반격 데미지. 예. 아, 드디어 사토리가 죽었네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요거 올리고요. 살려야 돼요. 살, 살, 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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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할머니 맞추지 마라. 이야, 기가 막히, 어, 빗나감. 장님이야. <laughs> 야, 왜, 왜 장님이지, 근데? 아, 사토리한테 맞고, 사토리가 반, 명중률 마이너스를 걸든가? 아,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저 기억이 안 나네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뭐 이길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이기는 거죠. 네. 이게 단일, 단일로 가면은 타일이 안 나와요. 그래서 단일로 가는 거 추천 안 합니다. 아, 나 왜 진짜 그 소환수가 두 명, 두 명이나, 소환사가 두 명이나 있다고 하면서 왜 누드위그를 갖고 나갔지? 원래대로라면 누드위그가 아니라 그림브를 갖고 나갔어야 합니다. 그림브를 갖고 나갔어요. 지금 뭐 하는 거야? 왜 그랬어? 근데 뭐, 잘 됐어요. 안 그랬으면 사토리한테 맞아서 죽었을 거예요. <laughs> 그, 그림, 그림을 갖고 나왔으면. 좀 도발 때문에 지금 그 다 안 맞은 거잖아요. 자, 그래서 요렇게 플레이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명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하여튼, 네, 영상 뭐 다음에 또 이제 인사드릴 때 또 한번 다 영웅, 영, 영웅 소환하는, 영웅 소개하는 거 말고 또 뭐 어떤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다른, 영- 다른 것도 한번. 여튼 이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